사월 구일 사순절 서른네 번째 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 구경하러 모여든 무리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모두 가슴을 치면서 돌아갔다. 예수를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다.
어, 전도사님 뭐 하세요?
오, 깜짝이야. 네? 저 잠깐 게임하고 있는데요.
아니, 전도사님 게임을 하시면 어떡해요?
네. 네.
어서 사순절 미션 하셔야죠.
왜, 왜, 왜? 아, 사순절 미션. 아, 요거만 하고, 아, 지금, 지금 방금 시작했단 말이에요. <laughs> 잠깐만.
안 돼요. <laughs> 빨리 끄세요.
아, 아, 잠깐만, 이제, 아, 이제 좀 하면 되는데?
안 돼요. 빨리 예수님 말씀 읽어야 돼요, 우리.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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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 끝났는데. 아, 진짜. <laughs> 진짜 너무 아쉬운데. 우리 친구들, 친구들도 게임 좋아하죠? 지금 오늘 사순절 미션이 바로 게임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요입니다. 어, 그래서, 어, 아쉬운 마음은 뒤로 하고 오늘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으면서, 어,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게임을 중간에 끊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쵸, 친구들? 그렇지만 우리 보고 싶은 티비나 게임은 잠깐 멈춰두고 우리 사순절 미션을 한번 묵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말씀 묵상 잘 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사순절 미션 화이팅입니다.